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4일 목요일 대변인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네 가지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릴 것은 아세안에 상주하고 있는 대사들의 방한 소식입니다. 아시다시피 유엔에 파견된 상주 대사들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아세안에 각국이 파견한 상주 대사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아세안 국가 10명이 파견와서 아세안에 상주하고 있는 대사들 10명과 아세안 사무국의 정치안보 사무차장 등이 10월 26일부터 30일까지 방한합니다. 이 아세안에 파견된 아세안 국가들 대사의 모임을 아세안 상주대표위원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상주대표위원회는 2009년에 그들 상주 대사들 간의 상설협의체로 출범하였습니다. 이 위원회는 아세안 관련한 의사결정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세안 바깥 국가들, 즉 아세안 역외국들에 대한 대외협력의 창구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이 상주 대표위원회에 속한 아세안 상주 대사들을 지난해부터 초청하여 지역 시찰, 그리고 문화행사 참여, 한국 기업인 등과의 교류 등의 행사를 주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초청 행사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한국에 대한 인식과 우리 외교 정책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상주 대표위원회 대표단들은 10월 30일 윤병세 외교부 장관을 면담합니다. 이 자리에서는 한국과 아세안 간의 관계 발전 방향에 대한 의견 교환이 있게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또 같은 날 10월 30일 외교부 차관보가 오찬을 주최하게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우리 정부는 지난해 주 아세안 대표부를 개설한 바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릴 것은 제6차 한국과 칠레 간 고위정책협의회입니다. 제6차 한칠레 고위정책협의회가 10월 28일 월요일 외교부에서 개최됩니다. 이 고위정책협의회는 2년마다 개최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측 수석대표는 이경수 외교부 차관보입니다. 그리고 칠레 수석대표는 다니엘 까르바요 외교부 대외정책 차관입니다. 이번 협의회에서는 양국 간 FTA, 한칠레 FTA가 어떻게 이행되고 있는지 현황을 점검하고 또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 방안을 협의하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제2차 한중미 치안협력 민관사절단 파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 28일부터 31일까지 외교부, 경찰청, 한국국제협력단 및 관련 업체로 구성된 제2차 치안협력 민관사절단이 엘살바도르와 온두라스를 방문합니다. 이번 사절단은 중미 지역의 주요한 문제인 치안 개선 문제의 해결에 동참하려는 우리의 노력의 일환입니다. 그리고 현지 진출 우리 기업, 교민의 보호, 그리고 치안 분야 우리 기업의 현지 진출 기반 조성도 또 하나의 목적입니다. 아시다시피 중미 지역은 치안이 불안한 지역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번 치안협력 사절단 파견 외에도 한중미 치안협력 세미나 등을 개최하며 우리의 치안 관련 노하우를 중미 지역과 공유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사절단은 치안 관련 현지 업체와의 비즈니스 미팅도 하게 됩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우리 기업이 현지 진출 방안도 모색해 볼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끝으로 2013년도 중동 지역 물 환경시장 개척단 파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13년도 중동 지역 물과 환경시장 개척단이 10월 27일부터 11월 1일까지 쿠웨이트와 카타르에 파견됩니다. 이번 중동 지역 개척단은 윤강현 국제경제국장, 외교부 국제경제국장입니다. 국제경제국장을 단장으로 외교부, 환경부, 한국환경산업기술원, 그리고 기업 관계자 등이 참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장 개척단의 파견 목적은 물과 환경시장의 잠재력이 풍부하지만 민간기업 단독으로 개척하기 어려운 국가에 민관 합동 개척단을 파견하여 파견국 정부와의 네트워킹을 구축하고 시장 정보도 수집하고 하는 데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파견 지역 선정은 한국환경산업기술원에서 실시한 시장조사, 기업 수요조사를 바탕으로 파견 지역 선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지난 6월에는 같은 개척단이 아프리카에 파견되었고 또 10월 초에는 중남미 지역에 파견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고 질문 있으시면 답변하겠습니다.
네.
통일뉴스 김치강 기자입니다. 일본 외무성에서 독도 관련한 영상을 이렇게 공개하고 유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삭제 요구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이후 일본 정부의 반응과 우리 정부의 향후 대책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 대단히 유감스럽게도 일본 정부가 그 동영상을 삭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지만 일본 정부는 이와 같은 몰역사적인 행동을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정부로서는 일본 정부에 이 점을 강력히 지적하고 촉구해 나가겠습니다. 네.
또 강력히 촉구해 나간다라고 하셨는데 지금 삭제 요구에도 불구하고 삭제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이후에 어떤 대응책, 대안 이런 것들에 대해서 혹시 계획하고 계신 게 있으신지.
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본 정부에 대해서 우리의 이러한 방침, 요구사항을 철저히 촉구하고 행동을 옮기도록 요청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독도와 관련해서는 우리의 영토이므로 이러한 불변의 사실이 국제사회에 잘 알려지도록 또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여갈 계획입니다. 네.
네, KBS 김대영 기자입니다.
네.
일본이 올해 들어서 특히 독도 영유권 주장을 체계적으로 강도를 높여가면서 하고 있는데 정부의 대응이 계속 항의만 되풀이하고 있어서 너무 소극적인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는데 이에 대한 외교부의 입장은 어떤지 답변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일본의 그 행동이 있을 때마다 항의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의는 당연히 하고요. 그러한 잘못된 행동의 철회, 또한 이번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삭제를 강력히 요구하고, 또 우리 정부는 우리 정부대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국제사회가 독도의 진실을 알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우리 정부가 독도 문제에 대해서 조용한 외교 기조를 지금도 유지하고 있는 것인지 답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와 같은 기조가 정부의 공식 방침으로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언론이나 기타 관찰하시는 분들이 그와 같이 규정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정부의 입장은 일관됩니다. 단호하고 엄중한 입장하에서 임해오고 있습니다.
네.
일본 교도통신의 마츠모토라고 합니다.
네.
일본 외무성이 독도 동영상 16일에 올라온 직후에 한국 측에서 항의를 했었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요. 그게 사실인지 그걸 언제쯤 하셨는지 사실 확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제 와서 또 일주일 후에 또다시 논평을 내시고 또 공사 초치를 하고 항의를 하신 경위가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네, 우리 정부는 일본 정부의 그와 같은 부당한 그런 계획을 인지한 즉시 일본 측에, 일본 정부에 강력 항의한 바가 있고, 어제 또 한 번 외교부 대변인 명의 논평 발표, 그리고 주한 일본 대사관 총괄공사 초치 및 우리 측 입장을 담은 외교문서의 전달 등의 방법을 통해서 일본 측에 강력 항의하고 이 부당한 조치를 철회할 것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경위는 따로 설명할 게 없습니다. 이것이 경위이고 우리 정부의 입장은 일관되어 있습니다. 어제 제 명의로 나간 논평에 담겨 있습니다만 이와 같은 몰 역사적인 행동, 일본 정부가 즉각 중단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허황된 주장을 하고 몰 역사적인 인식을 보이는 것이 일본 정부가 개선하고자 하는 한일 관계를 큰 장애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점은 어제도 논평에서 이미 지적한 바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그리고 정치 고위 지도자들이 이러한 진실에 눈을 뜨기를 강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통일뉴스 김치관입니다. 오늘 어제 김장수 국가안보실장이 방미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외교 관련한 사안들에 대해서 좀 어떤 협의 주제 이런 것들이 좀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네, 방미, 김장수 국가안보실장의 방미는 청와대 측에서 방미 전에 밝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와대 측이 밝힐 사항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반론으로 말씀드리면 한미 간의 주요한 사안이 논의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전에 그 독도 문제에 관한 그 질문이 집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우리의 입장, 새삼스러울 것도 없지만 단호한 입장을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 기회에 한마디를 더해 설명을 드리면, 그 야스쿠니 신사에 합사된 우리 한국 사람들의 합사 해제, 합사 철회 요청건입니다.
사실 한마디로 이해할 수 없는 결정과 판결이 일본 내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인 강제 징병, 징용 희생자들을 자의에 반하여 제국주의 침략의 역사를 미화하는 야스쿠니 신사에 합사시킨 행위는 당사자 및 그 유족의 명예 및 인격에 대한 엄청난 침해입니다. 그리고 강제 징병, 징용자들이 희생된 역사적 경위도 무시하는 몰지각한 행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인도적 몰역사적 결정이 계속되고 있는 것을 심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쉬운 말로 말씀드리면 왜 원하지도 않는 사람을 야스쿠니 신사에 합사하느냐입니다. 당사자가 그것을 원했을 리도 없고 더군다나 유족은 그것을 희망하지 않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무엇 때문에 이러한 뜻에 반하여 합사를 강행하여 두 번 피해를 주고 고통을 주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 MBC 박충희 기자입니다.
네.
그러면 실제로 이 판결 이후에 현지 시민단체들 뭐 시위도 하고 여러 가지 좀 액션이 있었는데요. 그 상황과 관련해서 우리 외교부가 실제로 그 진행 과정이나 그 이후의 결과에 대해서 따로 좀 조치를 하거나 아니면 지원하거나 이런 내용들이 좀 특별히 있습니까?
네, 외교부는 이 문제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소송 당사자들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측면 지원을 제공해오고 있습니다. 또 질문 없으십니까? 네, 그럼 마치겠습니다. 마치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언급을 하겠습니다. 같은 내용입니다만 여기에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일본 특파원들이 와 계신 것 같습니다. 이 방에서 이루어지는 이 대화들, 내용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서울에 계시면서 접하는 언론에 나와 있는 우리 국민의 마음, 뜻, 이런 것들을 일본에 좀 잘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본의 이런 일부 잘못된 결정을 하고 있는 분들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하는데 도움을 주기를 희망합니다. 이상입니다.